안녕하세요. 정이꽃가든입니다. 저희는 롯데택배로 나가고 택배비는 4,000원입니다. 혼자 하다 보니 속도가 느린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주문은 문자로 해주시고 주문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배송해 드리겠습니다. 낮에는 택배 작업으로 문자가 늦을 수 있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꽃들 보시면서 힐링도 하시고 꽃쇼핑도 하시기 바랍니다. 매일 새로운 꽃이 피어서 매일초라고도 불리우는 일일초 입고가 되었습니다. 네, 네 가지 색상으로 입고가 되었는데요. 10cm 기본 포트로 식재가 되어 있고요. 오늘 4포트에 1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색상 골고루 해서 보내드릴 거고요. 햇빛이 잘 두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네, 물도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겉흙 마르며 물 주시고요. 따뜻한 베란다나 실내 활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그리고 씨앗 파종도 잘 되기 때문에요. 또 키우기도 좋은 친구입니다. 노지 활동 잘하고 키우기 쉬운 국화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네, 꽃송이가 작은 미니 국화인데요. 이렇게 다양한 색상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오늘 4포트에 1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색상으로 입고가 되었는데요. 네, 노란색이라도 또 종류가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색상 지정하시면 조금 힘들고요. 네, 제가 색상 골고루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지 활동 잘하고요. 또 햇빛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그리고 봄에 새순이 올라왔을 때, 네, 어느 정도 자랐을 때 가지치기 해주시면 또 낮게 키울 수 있고요. 그리고 가지치기 한 아이들 옆에 꼽아 두시면 삽목도 잘 되는 친구입니다. 저도 봄에 이렇게 빈 화분에 꼽아 두었었는데요. 그 친구들이 또 많이 자랐더라고요. 네, 키우기도 쉽고 또 예쁜 국화. 네, 4포트에 10,000원입니다. 요즘 인기가 많은 에키네시아입니다. 지난 시간에도 품절이 되는 바람에 네, 너무 죄송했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중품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15cm 중품이고요. 네, 한 포트에 7,000원입니다. 이렇게 네, 꽃송이 많이 올려주고 있고요. 네, 요번에 밥이 좋게 입고가 되었어요. 네, 색상은 이렇게 다양하게 입고가 되었기 때문에 색상 지정하시면 조금 힘들 것 같고요. 무슨 색은 빼주세요 라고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 포트에 7,000원이고요. 노지 활동 잘하고요. 여름에도 강한 친구입니다. 네, 여름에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워주니까요. 더 예쁜 친구인 것 같아요.
네, 정원에 식재했을 때 뿌리가 자리를 잡으면 건조에도 강한 친구입니다. 네, 뿌리가 활착이 잘 될 수 있게 물 잘 챙겨주시고요. 또 화분에서 키우셔도 좋은 친구입니다. 에키네시아 중품 한 포트에 7,000원입니다. 크고 화려한 색감의 꽃을 피워주는 구근식물 글록시니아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도 중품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네 가지 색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15cm 중품으로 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 꽃망울 많이 올려주는 친구입니다. 시든 꽃대는 네, 바로바로 잘라주시는 것이 좋고요. 또 이렇게 잎을 보시면 약간 솜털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꽃과 잎에는 물을 피해 주시고요. 네, 흙 쪽으로 네, 저면관수로 물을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글록시니아 구근식물이기 때문에요. 건조하게 네, 잎이 처질 때 그때 물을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글록시니아 따뜻한 베란다나 실내 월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한 포트에 8,000원, 두 포트에 14,000원입니다. 빨간 별꽃을 피워주는 덴드롱입니다. 네, 덴드롱이 입고가 되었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하얀색 하트 모양의 꽃받침에 벌어지면서 이렇게 빨간 별 모양의 꽃을 피워주는 친구입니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덩굴성 식물이기 때문에요. 지지대 해주시면 예쁜 수형으로 키울 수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네, 마디마다 마디에서 이렇게 꽃몽우리가 올라오는데요. 네, 8개에서 20개의 꽃송이를 네, 그룹을 지어서 이렇게 꽃을 피워주는 친구입니다. 현재 이렇게 꽃망울 많이 올려주고 있고요. 키도 조금 자란 아이로 네, 데리고 왔습니다. 따뜻한 베란다나 실내 월동 가능한 친구이고요. 반양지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면 좋습니다. 집에서 키우실 때는 베란다, 그리고 창가나 또 실내에서도 키우기 좋은 친구입니다. 환경이 맞으면요, 1년 내내 꽃을 감상하실 수 있는 덴드롱입니다. 꽃향기가 매력적인 오렌지 자스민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꽃망울 많이 올려주고 있고요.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4,000원, 세 포트에 10,000원입니다. 이렇게 하얀색 예쁜 꽃도 피워주고요. 꽃에서는 또 오렌지 꽃향기와 자스민 꽃향기가 섞인 향이 난다고 해서 오렌지 자스민이라고 불리우는 친구입니다. 꽃이 지고 나면 열매가 열리는데요. 열매는 빨간색으로 물이 드는 친구입니다.
꽃도 보고 열매도 볼 수 있는 친구고요. 또 향기는 살균 작용과 또 심신 안정에 도움을 준다고 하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햇빛이 잘 드는 거실에서 잘 자라는 친구이고요. 네, 베란다 월동 가능합니다. 연보라색 예쁜 꽃을 피워주고 또 향기가 좋은 잉글리시 라벤더가 입고가 되었습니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네, 잉글리시 라벤더 정말 예쁜 친구인데요. 꽃 개화 기간이 길어서 꽃을 감상하시기에도 좋은 친구입니다. 이제 꽃몽오리 이렇게 올려주고 있는 친구들이고요. 또 라벤더 중에서는 내한성이 강해서요. 노지 활동 가능한데요. 추운 지역에서는 약간의 보온을 해주시면 더 건강하게 관리하실 수 있는 친구입니다. 또 여름 장마철에는 과습에 주의하시면서 관리해 주시고요. 잉글리시 라벤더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순 노란색의 꽃망울과 꽃이 매력적인 긴꾸따루입니다. 긴꾸따루 소품과 중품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소품은 9cm 플라스틱 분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6,000원 상품인데요. 오늘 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꽃을 피우려고 꽃망울 열심히 키우고 있는 친구인데요. 아마 받아보시면 예쁜 꽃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가을에는 단풍이 매력적인 친구입니다. 베란다 월동 가능합니다. 그리고 중품. 네, 중품은 15cm 분의 식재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중품도 꽃망울 열심히 올려주고 있어요. 중품은 착한 가격 한 포트에 16,000원입니다. 꽃도 예쁘고 노지 활동 잘하는 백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분홍색과 흰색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네, 분홍 백합입니다. 12cm 분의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6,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백합 꽃몽오리 올려주고 있고요. 옆에는 흰 백합, 네, 흰색 백합입니다. 12cm 분의 식재가 되어 있고요. 가격은 6,000원입니다. 네, 백합은 정원에 식재해 놓으면 알아서 잘 자라는 친구인데요. 정말 키우기도 좋고, 네, 꽃도 예쁜 친구입니다. 백합 한 포트에 6,000원입니다. 핑크색 예쁜 꽃을 피워주는 안스리움입니다. 네, 이렇게 안스리움 핑크 색상이 참 예쁜 친구인데요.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7,000원, 두 포트 하시면 12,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꽃을 피워주고 있는데요. 안스리움은 수경식물로도 좋은 친구입니다. 지금 날씨가 더우니까요. 네, 물에 꽂아서 예쁘게 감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트라이트 벤자민입니다. 네, 15cm 중품이고요. 이렇게 외목대로 자란 스트라이트 벤자민입니다. 네, 잎의 무늬도 참 예쁜 친구인데요. 공기정화 식물로도 너무 좋은 친구입니다. 현재 이렇게 두 포트 있습니다. 한 포트에 9,000원입니다. 꽃 색감이 너무 예쁜 만데빌라입니다. 만데빌라도 현재 이렇게 두 포트가 남아 있는데요. 지름 15cm 정도 되는 사각분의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네, 만데빌라는 덩굴성 식물이라서요. 지지대 해주시면 더 예쁘게 관리하실 수 있고요. 네, 오늘 한 포트에 15,000원입니다. 베란다 월동 가능합니다. 나비 날개를 닮은 잎이 매력적인 나비 폴리셔스입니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5,000원입니다. 요즘에 공기정화 식물로도 인기가 높고요. 식물 인테리어로도 활용도가 높은 친구입니다. 반그늘 관접광에서 관리해 주시고요. 네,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관리해 주세요. 동글동글한 잎이 매력적인 필레아 페페입니다. 동그란 잎이 동전과 닮아서 돈나무라고도 불리우는 친구인데요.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5,000원입니다. 네, 필레아 페페는 다산의 여왕이라고 불리우는데요. 이렇게 아래쪽에 보시면 아가들이 올라오고 있어요. 번식도 잘하고 키우기도 좋은 친구입니다. 네, 직사광선은 피해 주시는 것이 좋고요. 실내에서 키우기 좋은 친구입니다. 찢어진 잎이 매력적인 히메 몬스테라입니다. 네, 실내 식물로 인기가 많은 친구인데요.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5,000원, 두 포트 하시면 9,000원입니다. 네, 정말 잎이 매력적인 친구고요. 또 덩굴성 식물이라서요. 지지대 해주시면 더 예쁘게 관리하실 수 있는 친구입니다. 직사광선은 피해 주시고요. 네, 햇살이 잘 드는 곳에서 관리해 주세요. 초록잎에 흰색 물감이 물든 아름다운 엔조이 스킨답서스입니다. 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5,000원입니다. 예쁜 색감의 잎이 매력적이라서요. 인기가 많은 친구입니다. 스킨답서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엔조이 스킨보다는 잎이 크고요. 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네, 수경식물로도 좋고요. 네, 키우기 좋은 친구입니다. 네, 공기정화 식물로서 실내에서 키워주시면 좋습니다.
오색 마사줄 초설입니다. 네, 이렇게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관리해 주시면 더 예쁜 색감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친구인데요. 잎에 5가지 색상이 나타난다고 해서 오색 마사줄이라고 불리우는 친구입니다. 햇빛이 좋은 곳에서 관리해 주시면 색과 무늬가 더 선명하게 나오는 친구입니다. 따뜻한 지역에서는 노지 활동 가능하고요. 그 외 지역에서는 베란다 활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오색 소국 원평소국입니다. 네, 처음에 꽃이 필 때는 하얀색으로 피어서요. 점점 분홍색으로 물드는 친구인데요. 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줄기가 쭉 자라면서 꽃을 피워주기 때문에요. 정원 하단에 심어 놓았을 때 다른 꽃들 사이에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꽃들과 어우러지면서 더 예쁘게 관상하실 수 있는 친구고요. 봄부터 가을까지 개화 기간이 길어서 꽃을 감상하시기에 좋은 친구입니다. 노지 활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꽃이 솟아오른 모습이 기린을 닮았다고 해서 꽃기린이라고 불리우는 친구입니다. 네, 10cm 기본 포트에 식재가 되어 있고요. 한 포트에 3,000원입니다. 네, 빨간색 꽃이 예쁜 친구인데요. 꽃기린은 다육과 식물이라서요. 건조하게 키워주시면 좋습니다. 베란다 월동 가능한 친구입니다. 오늘 준비한 상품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